안녕하십니까, 강오티비의 정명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배울 수 있는 멋진 여성 호신술을 위해서 에너지를 모아서 한번 저희들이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우연치 않게 알게 된 우크라이나에 지금 우크라이나에 있는 샤샤라는 아가씨 때문에 한국어 영어가 섞였으니까 그거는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해석할 거라고 믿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워! 아! 야, 거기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어떻게 나를 봐야지. 야, 우리가 길거리에서 지나가는데 이상한 사람이 앞에서 걸어와요. 그럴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샤샤, if when you walking on the down street, if you see something strange guy on this case, we're gonna show about self-defense, okay? 그래서 형이요, 이렇게 길거리에서 지나가다가 이상한 사람 만났어. 어떻게 할 거야? 그게 끝이야?
한번 넘어지기 딱 하겠다.
아, 그래? 그러면은 조금 부담스러우니까 조금만 뒤로 가줄래? 자, 그럼 네가 한 대만 해봐. 자, 샤샤, this skill is hard to the beginner, so I'm gonna show you easy way, okay? Okay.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것은 아까 좀 전에 보여드렸던 흥현님 거랑 다르게 똑같은 상황인데 좀 더 현실적으로, 왜냐면 흥현님께서 보여주신 건 약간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일반 여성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거. 샤샤, I'm gonna show you more easy way because before the action was a little bit difficult to do that. Okay, so I can show you easy way. Okay, let's show. I'm gonna show you now. Have a look. 자, 걸어오세요. 근데 이게 처음에 이 사람이 나쁜 사람인지 모르고 그냥 먼저 때려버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이리 와서 먼저 옆으로 가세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상하면 따라오겠죠. 또 이렇게 오세요. 그럼 또 따라오겠죠. 그럼 얘 이상한 사람 맞아요. 그죠? 그러면 처음에 가서 이제 이게 다가오겠죠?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다가오면 먼저 멱살을 잡고 맞박으로 콜박! 그 다음에 랑식을 팍 쳐서 쓰러뜨리면 됩니다. 쉽죠?
2초면 배워, 2초. 알겠죠? 이번에는 상대방이 손을 잡고 끌고 갈 수가 있죠. 왜냐면 사람들이 많으니까 끌고 가고 뭐 나쁜 짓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샤샤, I'm gonna show you if someone hold your hand, then how can you self defense? I'm gonna show you. Let's have a look. And 자, 형님, 만약에 나쁜 남자가 손 잡고 이렇게 끌고 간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목걸이 하고
예.
놓고
와! 샤샤, I tried, he showed the self-defense, but this is a little bit hard to you. So I'm gonna show you easy way, okay? Let's have a look. 자, 이제 잡고 당겼을 때, if he pull, then 당겨. Go kick and up. Last, look at the face. And 뒤로 주는 거죠. 파샤! Then finish. If 멱살 잡혔을 때의 호신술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e're gonna show you someone hold your chest close or collar. We can show you how to use self-defense. Okay, let's have a look. 자, 형님, 만약에 길거리에서 이렇게 멱살을 잡혔어요. 옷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살살 합시다, 우리. 자, 이렇게 잡혔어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는
예.
1년.
아, 맨날 허리만 때려. 샤샤, I'm gonna show you more easy way. 제가 2초짜리 self defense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잡아보세요. 오버액션에. 치고, 잡고, 나이스! 내 목소리 들려?
네. <laughs> 너무 잘 들려.
어?
너무 잘 들리는데.
난 안 들려. 자, 여러분, 지금부터 할 기술은 누워있을 경우를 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샤샤, I'm gonna show you if you fall down, then how you self-defense, okay? 자, 훈녀님이 만약에 누워져 있어. 근데 내가 나쁜 놈이야. 그래서 막 키스하려고 그래. 그러면 어떻게 하실 거야? 나 뽀뽀할 거야! 뽀뽀할 거야! 자, 이번에는 제가 좀 더 쉬운 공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부담스러운데. So if someone try to kiss you, then first just hold his head and use the thumb and push his eye like this. Okay? So use your thumb and push the eyeball until out. <laughs> Okay? 이번에는 약간 부끄러운 얘기지만 바지를 <laughs> 어떻게 하려고 할 때 흥냥님의 호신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샤, if someone try to take off your pants, then how to do self-defense? We're gonna show you. Let's have a look, okay? 바지를 벗기려고 할 때 손을 샤샤, 흑룡, which name is Black Dragon. His skill is little bit hard to do that. So I'm gonna show you more easy one. It take around 2 seconds. Okay? Let me show you.
에?
바지 벗길 때.
오케이.
Like this. Then just hold like this and hit his face and hold. Use this finger and hit the eyeball. Bam! And hold his hair and hold his jaw and twist. Okay? Easy. 2 seconds. 뒤에서 팔 잡고 껴안았을 때,
경찰에 신고해라 그냥.
자, if somebody back hug, so we're gonna show self-defense. 그러니까 뒤에서 안았을 때 어떻게 방어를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훈장님, 뒤에서 처음부터 등대지 말고 좀 얘 얼굴 좀 보고 얘기해요.
네.
예? 잘생긴 얼굴 보여주지도 않으면서 저기 뒤에서 안았을 때 어떻게 할 거예요? 뒤에서 안았을 때.
누구?
나를? 예. 아, 당연히 여자라고 치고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뒤에서 등발도 하고 이게 안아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안았다고 생각하고 봐주세요, 시청자님들. 자, 이렇게 안았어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러면
또 허리야. I'm gonna show my skill. 제 거를 보여드릴게요. 제 거는 힘이 별로 들지 않고 좀 쉬운 기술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뒤쪽에서 잡았을 때, 자, 팔이 묶였죠? 그래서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보통 여자 하의 신는데 안 신어도 상관없습니다. 발등을 빡! 그 다음에 뒤통수를 빡! 그 다음에 이렇게 물러났죠? 그냥 가지 마시고 들어가면서 빡! 하고 다시 넘기는 가면 됩니다. Two sec. 자, 오늘 이제 보여드릴 마지막 것은 뒤에서 껴안는데 이번에는 배를 껴안았어요. 자, 이럴 때 어떻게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샤, very similar situation but different position. So let's have a look. 자, 흔히 뒤에서 이렇게 팔이 아니라 배를 잡고 이렇게 흔들 수 있잖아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알았습니다. 어떻게 할 겁니까? 이렇게 해서 발목 아파서. 자, 이번에는 제가 아주 간단하고 조금 잔인할 수 있습니다. 저의 호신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이렇게 당황하지 마세요. 일단 당황하지 마시고 상대방의 손가락을 아무거나 하나만 잡으세요. 그리고 한 손이 힘들다면 두 손을 쓰셔도 돼요. 부러뜨리세요. 이렇게 여러분의 분노를 손가락에 담아서 부러뜨리고 나서, 그리고 옆구리 한번 차주고 마지막으로 soccer kick 얼굴 Go! 자, two sec. 쉽죠? 이렇게 되면 확실하게 보냈습니다. 샤샤, This is easy way. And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여성 호신술을 보여드렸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대략 7가지의 여성 호신술을 보여드렸는데요. 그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걸 쓰셔도 좋고, 모르시는 거 있으면은 댓글 남기셔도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궁금하거나 좀 의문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예, 댓글 남기셔도 되시고, 아니면 연락을 주셔도 좋습니다. 언제든지 저희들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샤샤, we're gonna show you around 7 or 14, 7 self-defense skill. So you can practice with your sister or with your somebody or friend, and it will be Useful for you. However, I wish your, you know, Ukraine, I know your situation in Ukraine is so dangerous. So what I'm saying is, however, take care of yourself, okay? Number one, take care of yourself, okay? See you later, 샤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 주에는 여성 호신술을 위한 이렇게 여성 호신술 무기를 이용한 호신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해서 약간 말이 혀가 꼬이는데 이해해 주시고, 물론 이것도 협찬받은 거 아니에요. 저희 처음이라서 저희가 스스로 사서 한 거고, 또 다양한 장비를 이용해서 여성분들이 스스로를 지킬 수 있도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강오티비의 호신술
광용. 아, 흑룡.
흑룡이지 않습니까?
흑룡.
정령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너무 신중해, 너무 소프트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